이거 sniper전, sniper전, sniper전. 오케이, 오케이. 아, 들으셨구나. 오케이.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Let's go, let's go.
아이씨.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아! 죽었어요.
나 아니야.
Enemy down! Reloading!
이거 우리가 불리한 거 아닙니까?
아유, 괜찮아요. 금방 하죠, 뭐. 화이팅, 화이팅.
저쪽 왜 저쪽에 안 나오죠?
지금 총 고르고 있나봐요, 지금. 3명이라서. 제가 오른쪽 맡을게요.
<laughs> 내 찐이 너무 안 나와.
Dead! No mercy! Cover me! Enemy down! Reloading! Killed!
빵킬입니다.
아, 말도 안 돼. 늦 잡았는데? 뭐야, AK 뭐야?
Clear!
네.
아, 외교부님.
Cover me!
스나, 스나.
네. Sniper mode라고요?
네, sniper mode, sniper mode.
왜 나 그 얘기 못 들었는데?
지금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아, 그래요?
예, 예.
아, 나 서바이벌로 들었는데?
아, sniper, sniper, sniper죠.
뭐였지? 죄송합니다.
카구팔 드시면 되십니다.
No mercy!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아! 아, 괜찮아요. 한번 해봐요. 연습하는 거지, 뭐. 이럴 때 아니면은 연습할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서 다들 안 나오고 있었구나. 으아! 아!
Killed!
아! 이거 전체로 캐놓고 하면 안 돼요?
Enemy down!
예?
으아!
No mercy!
어!
Reloading!
이야.
Nice shot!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아하.
오.
The blue team's streak has just been put to an end!
아!
에미사고 먹으면 안 됩니까?
에미사고 먹으면 안 됩니다.
Kill!
아, 아유. 진짜. 아는 사람한테 죽으니까 더 열받는 것 같아요.
Cover me!
<laughs>
블랙님 장난 아니시다. 든든하네요.
이게 안 죽는다고?
저희 팀 잘 고른 것 같아요.
어디 갔어?
Expired! Kill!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아, 아, 네.
<laughs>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와.
나중에 이거 올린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아.
오, 까비, 까비.
Enemy down!
아니, 아, 머리 한번 맞아라. <laughs>
Cover me! Expired!
<laughs> 몇 명이야?
아, 왜, 아, 씨.
힘들어.
아, 진짜 열받는다. 보세요. 거기 레드팀.
하나, 둘, 하나, 둘, 셋.
들립니까? 레드팀?
좀 더 가까이 붙어주면 들릴 것 같은데?
나는 한 병만 쏜다. <laughs> 진짜.
아!
와.
아, 제발, 제발요. 아, <laughs> 진짜. 한 대만 맞아주세요, 한 대만. 진짜 한 대만요. 한 대만 맞아주세요.
Dead!
와.
Enemy down! Reloading! Killed!
저 에미사고 먹고 싶습니다.
와. 이거 세 명, 세 명 뭔데, 세 명 뭔데? 세 명 뭔데?
우와, 물다리 진짜 미쳤다. 막 날라서 쏘는데요? 이 어디 이럴 수가 있지?
Cover me!
<laughs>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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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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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와. <laughs> 와, 아, 야.
아, 세 명이에요, 세 명. 아!
처치, 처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처치, 처치, 나이스.
Enemy down!
아, 와우.
와. 아, 나이스.
아.
Clear! Reloading! Target down!
아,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손에 쥐날 것 같아.
The blue team leads with 30 seconds left.
으아. 아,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Kill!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Cover me! No mercy!
아!
아니, 너무 불리해요. 이거 란달님 오셔야 돼.
와.
Blue team victory!
어우, 이겼어.
와.
와.
고생 많으셨어요. 대단하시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무서웠어요.
아니 무슨 AR 쓰세요? <laughs>
아니, 솔직히 이거 핵 아닙니까?
<laughs>
완전 핵이던데요?
장전핵 아니에요? 장전핵?
완전
그냥
장전핵 아니에요,
핵이던데?
shotgun이었어, shotgun.
이거?
오, shotgun이었어. 완전.
저 무슨 사이가 쓰시는 줄 알았잖아요.
완전 delay 없이 그냥 막 쏘시던데요?
아니 4대1 해야죠.
뭔 소리예요?
핵이 분명.
용영님 왜 글로 가신 거야? <laughs>